안녕하세요. 여행 채널의 김지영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여행지는 크로아티아의 이모트스키입니다. 이모트스키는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국경 근처에 있는 언덕 위의 작은 마을이에요. 크로아티아를 여행한 사람들 사이에서도 생소한 지역일 듯한데요. 하지만 역사 유적지인 이모트스키에서는 특유의 카르스트 지형 때문에 숨막히는 자연의 경이로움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역사와 자연이 살아있는 이모트스키의 매력 속으로 빠져볼까요? 이모트스키에는 카르스트 호수를 포함하는 세계적 규모의 싱크홀인 블루레이크와 레드레이크가 있는데요. 먼저 레드레이크를 소개할게요. 여기가 레드레이크예요. 보기만 해도 숨이 막히죠? 레드레이크라는 이름은 호수를 둘러싼 붉은 절벽에서 따왔다고 해요. 높이는 약 오백이십팔 미터이고 잠수함을 타고 수심을 측정한 결과 약 이백팔십일 미터로 유럽에서 가장 깊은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아슬아슬하고 너무너무 깊고 너무 가파르고 그리고 너무나 아름답죠? 안타깝게도 수직으로 떨어지는 절벽 때문에 아래로 접근할 수는 없고 위에서만 볼 수 있는데요. 주변엔 어떤 보호장치도 없으니 너무 가까이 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도로 옆에 붙어 있어서 잠시 주차를 하고 조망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블루 레이크로 가볼까요? 자연의 마법처럼 보이는 블루 레이크는 레드 레이크보다 규모가 약간 크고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여기 좀 보세요.
높은 곳에서 오싹한 아름다움에 경탄하거나 아니면 걸어서 내려가 수영을 할 수도 있는데요. 뙤약볕에 가파르고 구불거리는 내리막길을 이십 분 정도 가야 해서 힘들어요. 하지만 내려가면 물이 수정처럼 맑고 시원해서 더위를 식히며 수영하기엔 완벽한 곳입니다. 수영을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가실 땐 수영복을 꼭 챙겨가시길 추천합니다. 저도 마음껏 수영을 하면서 매우 특별한 경험을 했는데요.
이제 와서 돌이켜보니 <laughs> 내가 진짜로 수영을 하긴 했나 싶을 정도로 스스로도 믿어지질 않네요. 근처엔 캐주얼 레스토랑이 있어서 팬케이크로 간단하게 점심을 해결할 수도 있어요. 블루레이크 바로 옆엔 중세 때 지어진 토파나 요새가 있어요. 마을 정상에 위치하고 있어서 블루레이크를 내려다보기에도 좋아요. 요새 옆에는 바위를 깎아 만든 축구장이 보이는데요. 여기도 또 다른 싱크홀인 것 같이 보이죠? 토파나 요새는 구 세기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모츠스키의 오랜 역사를 통틀어 전략적으로 중요했다고 해요. 입장료가 없으니 블루레이크와 동시에 방문하면 좋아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입구엔 아름답고 작은 예배당이 보이지만 구 세기부터 십팔 세기에 이르기까지 몇 번이나 재건됐지만 대부분 무너지고 터만 남아있는 모습이 보는 이의 마음을 안타깝게 합니다.
요새 정상으로 올라왔어요. 저 뒤로 보이는 깎아지른 듯한 절벽이 싱크홀인데 저 밑으로는 블루 레이크가 있다고 합니다.
좁은 계단을 따라 정상으로 올라가 볼까요? 정상엔 깃발이 흩날리고 온 마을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데요. 오래되고 무너진 유적지를 여행할 때면 어쩌면 시간 같은 건 의미가 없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냥 눈을 감고 중세 때의 모습이 어땠을까 상상해 볼 뿐이죠. 별 특별할 것 없는 중세 요새의 유적이지만 블루레이크를 여행한다면 함께 방문할 가치가 있으니 참고하세요. 저는 이모트스키가 마음에 들어 예정엔 없었지만 하룻밤을 묵었는데요. 블루레이크 바로 앞에서 갑자기 숙소를 정하려니 쉽지가 않더라고요.
부킹닷컴을 통해 급하게 비앤비로 예약하고 다 늦은 시간에 도착했는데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동네 주민의 도움으로 전화로 주인과 연락이 닿았는데 여태껏 한 번도 손님이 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준비를 못했다고 다른 곳으로 알아보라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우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가라면 어떻게 하냐고 사정을 했더니 그제서야 할 수 없이 허락을 하더라고요. 결국 베드 메이킹을 제 스스로 다 한 다음 겨우 하룻밤 묵었답니다. 이모트스키는 일반적인 관광 루트가 아니어서 그런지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 크로아티아엔 우리가 모르는 매우 흥미로운 것이 많아서 여행을 더욱 풍부하게 해줍니다. 이모트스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지영의 여행 채널.